안녕하세요. 소원신당입니다. 점집에서 내 점이 잘 안 나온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잘 나오는 분들도 있고 잘 안 나오고 답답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물론 무당하고 상대방 간에 사대가 잘 맞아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윗대의 조상님들이나 성씨라든지 어, 점사를 보는 시간대, 어, 그 무속인과의 뭔가 마음이 통하는 점, 뭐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우선은 안 나오시는 분들에 대해서 어딜 가도 나는 점을 못 맞춘다, 어딜 가도 나는 어디에서 제대로 된 점사를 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 귀 기울여서 듣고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어, 너무 많은 점집을 돌아다니다 보니 나 스스로도 모르게 무속인에 대한 어, 색안경을 끼고 계신 분, 마음의 문을 닫고 오시는 거죠. 물론 그분들도 내심 고민과 갈등이 있어서 점집에 방문을 하시는 부분들이 많겠지만, 신에서 바라봤을 때는 어, 일단은 의심을 품고 오는 것 자체가 좋고 힘든 것, 힘듦이 올 것, 삶에 대해서 대비할 부분, 또 어떤 식의 운기가 올 것을 이야기를 해줬을 때 이 사람이 진짜 마음을 열고 대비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인가, 아니라면은 듣고서 흘릴 사람이신가, 이것도 보시는 것 같아요. 첫 문장에서부터 속 시원하게 답을 들으시기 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신의, 신의 말씀이 인간의 어투나 말투랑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우리들은 어디서 어떻게 해서 어떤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어, 차분하게 이렇게 대화를 나누듯이 대화를 하신다면은 어, 신명에서는 단어로 주실 때도 많아요. 만약에 금전운이 막혀있는 사람이시다 그러면 금전에 관련돼서 이게 언제부터 풀릴지, 어떤 부분에서 누가 나를 도울지, 아니면 나의 직업적인 활동으로 인해 가지고 들어오는 것일지, 이런 부분이 궁금하실 건데요. 갑자기 뜬금없이 어, 사람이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정말 너무 그러니까 광범위한 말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어, 이게 뭐지? 하는데, 인간으로 인해서 금전에 대한 문제가 해결될 만한 일들이 하나씩 생긴다든지, 바로 인간이 노-, 나를 도와줘서 금전이 풀리는 건 아니겠지만 누군가를 통해서 말 한마디에 복이 들어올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어디를 갔다가 우연찮게 어, 재수가 들어올 수도 있는 것이고요. 건너가 봐야지 깊은지 얕은지 알듯이 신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안 좋은 얘기만 하기 때문에 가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두려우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듣기 싫은 말은 듣기 싫다 이렇게 마음속에서 강하게 생각을 하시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신명에서 말씀 안 하실 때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점집에 오신다는 것 자체가 희망만 듣기 위해서 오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인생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는 게 인생이에요. 내가 오늘날에 너무나도 힘들고 괴롭다고 해도 다음날에 정말 천금, 천금을 얻고 웃게 될지, 아니면 지금 내가 너무나도 잘 살고 잘 나가고 있지만 하루아침에 그것이 물거품이 될지, 건강한 사람이 약해져서 눕게 될지, 정말 아파서 병원에서 선고받았던 사람이 다시 회생해서 일어나서 살게 될지, 인생은 정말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얘기를 듣더라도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그래도 대책을 마련을 할 수 있겠다, 이런 얘기를 들어서 좋은 얘기는 좋은 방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힘을 주고, 답답한 이야기는 그래, 안 좋은 얘기는 들었지만 이런 얘기를 들음으로 인해서 나는 마음을 더 단단하게 먹고 대비해야 되겠어 하는 마음으로 들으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점사가 또 안 나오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부정이 많이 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잠자리 부정이나 남녀 부정, 그리고 어, 상문의 부정도 있고, 아이를 낳고 나서 해산을 하고 나신 다음에 점집에는 삼십칠 일이나 백 일 안쪽엔 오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어, 어떻게 사람인데 남녀관계도 안 하고 뭐 귀로 상문도 안 듣고 장례식도 안 듣고 인간사 막 아, 조용한데 점집을 오겠습니까 한다면은, 그래도 정말 그 부분이, 그 부분이 답답한 일이거나 직접적으로 뭔가 질문에 관련된 부분이라면 오셔도 되겠지만, 그런 것이 아니고 묻어두는 것들, 많은 것들 이런 게 있을 때는 웬만해서 점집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무속인은 털어낼 수 있지만 본인은 털어낼 수 없고, 서로 무언가 이렇게 합의 오고 받는 말이 자연스럽지가 못할 수 있어요. 무당 역시도, 무속인 분들 역시도 답답할 수 있어요. 이 사람에 대해서 뭔가 얘기는 해주고 싶은데 이만큼 나올 것 같은데 뭔가 갑갑해, 가로막혀 있어. 소통이 잘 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도 많잖아요. 그러면은 복채 아깝고 무속인도 본인이 답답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정들이 꼈을 때는 조금은 그래도 적어도 한 달, 한 달에서 어, 한 달 이후, 그러니까 꼭 삼십 일을 채우진 않아도 달이라도 거쳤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내 나이와 이름 이런 거를 속였을 경우 본인에 관련된 게 나오기도 하지만 어, 이 사람이 이걸 속여? 그래서 그 사주자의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괘씸죄야. 본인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 거꾸로 잡이로 알려줄 수도 있어요. 만약에 사월달에 어디 가지 말아야지 되면은 괘씸해서 사월달에 어디 꼭 가라 그럴 수도 있어. 이거는 복불복이야. 본인 마음가짐에 달렸어. 진짜 좋은 얘기를 들어서 대비를 할 수 있게 되든 아니면 정말로 정반대로 공수가 나와가지고 괘씸죄로 걸리든지, 아무튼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우선은 점집에 가서 나는 왜 이렇게 점이 안 나올까 하시는 분들, 물론 모든 분들이 이런 마음이신 분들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간절한 게 정말로 간절한 게 있고 정말 해답이 찾고 싶을 때는 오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애매모호할 때, 내가 인간이 선택할 수 있는 분명한 문제들에 있어서 걱정을 하실 때 그 부분 정도는 본인이 선택을 하시고, 정말 두렵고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모르겠을 때, 그럴 때는 방문하신다면은 정말 속 시원하게 명쾌하게 해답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의 꿀팁이었습니다. 소원신당입니다.